안녕하십니까. 제이엠신용정보 추심 김실장입니다. 상사채권, 민사채권과 임금체불 또는 보증금 반환, 인테리어, 공사 사기, 공사대금, 거래대금 미지급 등 못 받은 돈이라면 24시 어떠한 문의도 가능합니다. 무료 상담이고 위임 시 추심 수수료 후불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은행, 통장 압류 전 꼭 확인해야 할 사항들과 간단한 팁 등과 함께 안내드리겠습니다. 채권자는 원고 또는 채권자가 되어 피고 또는 채무자에게 소송을 통하여 집행권원을 획득하게 됩니다. 이러한 집행권원을 획득하고 나서야 강제 집행이 가능한데요. 채권자가 생각하기에 보통 사람이라면 강제 집행과 압류 등의 법적 절차로 불이익 또는 압박감을 느껴 돈을 갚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또는 압류 등을 통해 충분히 실익을 얻고 채권을 충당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많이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는 채무자의 생각인가요? 채권자분께서 혼자 판단하고 생각하신 결과인가요? 판결문 또는 지급명령, 이행권고 등의 확정 후 절차는? 집행력 있는 집행권원을 획득했다면 아무 은행이나 대충 어림짐작으로 때려넣는 압류가 아니라 사전에 철저히 조사하고 완전하게 압류를 들어가야 그나마 회수율이 꽤 높습니다. 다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소액의 채권이라고 압류로 해결이 될 것이라 생각하지는 마세요. 돈이 한 푼도 없는 사람인 경우가 제 경험상 90% 이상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 압류를 진행하기 전 신용조사 및 재산조사가 필요합니다. 조회 방법은 채권 추심 위임 및 신용조사, 의뢰와 법원을 통한 재산명시 신청 등이 있습니다. 알아두셔야 할 것은 재산명시 신청은 재산을 정확히 알아낸다는 느낌보다는 채무자를 법원에 출석시키기 위함과 괴롭히기 위한 수단 중 하나에 불과합니다. 심지어 상대가 송달을 받지 않는다면 바로 각하가 되어버리고 기간도 오래 걸립니다. 또한 채무자가 직접 제출을 하는 것이기에 정보를 위조하여 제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경우엔 강제집행 면탈죄나 채권자, 취소권 등을 시행할 수는 있으나 본인이 그 증거를 모두 수집하셔야 하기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김 실장의 신용조사 및 재산조사를 통하면 어떤 것들을 알 수 있나요? 채무자의 최근 1년간 신용점수 변동 내역과 채무불이행 은행, 공공기록 등을 확인 가능하며 다른 채권자들과 경합이 있었는지, 압류가 이미 진행이 됐었는지, 소유 부동산과 동산, 대출 내역, 개설한 은행과 카드와 가입보험, 개인 또는 법인 사업자라면 주요 거래처 등 여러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사채권, 상거래 채권이라면 이러한 거래처들을 통해 채권을 회수할 수 있으니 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신용조사 및 재산조사만 의뢰해도 회수할 자신이 있어요. 네, 아주 좋은 태도입니다. 제 입장에서도 항상 응원드립니다.
기나긴 시간과 노력을 통하여 채권을 회수하면 그보다 보람찬 일이 없습니다. 또한 살아가면서 필요한 법률적 지식을 얻을 수 있고 실패를 통해 얻는 것도 있을 것입니다. 추심 김 실장이 살짝 팁을 드리자면 직접 집 또는 직장을 찾아가여 면밀히 조사해 보시는 것이 제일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압류에 실패하고 나서 또 압류를 하는 것은 돈 낭비입니다. 다른 여러 방법을 하나씩 찾아가는 것도 좋습니다. 가진 재산이 없다 하여 방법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치면 폐업한 법인이나 돈 없는 젊은 친구들에게선 채권 회수가 아예 안 되겠지요. 각 추심 담당자, 추심원들의 노하우와 역량, 경험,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추심원이란 채권자가 될 수도 있지요. 통장 압류를 비롯하여 여러 압류들을 채권 압류 및 추심명령 또는 전부명령이라고 부릅니다. 이전에 제 블로그의 전부명령과 추심명령의 차이에 대해 말씀드렸으나 제 역량 부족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에 어려운 것 같습니다. 차이점은 연락 주시면 알려드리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와서 은행 압류를 할 때 필요한 서류는 첫 번째 집행권원입니다. 공증이나 지급명령, 판결문, 조정조서, 기타 집행력 있는 문서들이 이에 해당합니다. 두 번째로 채권 압류 및 추심명령 또는 전부명령 신청서를 작성하여야 합니다. 세 번째로 별지 목록이 필요하고 네 번째로 채무자의 주민등록 초본 원본 일부, 제세채무자, 법인 등기부 등본 이렇게 준비하셔서 주소지 관할 법원에 방문하여 신청하시면 됩니다. 양식 하나 올려드리겠습니다. 압류 후 결정문은 신청 후 2주 안팎이 소요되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 후 각 신청은행을 찾아가서 추심 신청서를 작성하고 제출합니다. 이때 추심 신청서와 통장 사본, 신분증 사본, 인감증명서 원본 일부를 같이 가져가시면 됩니다. 참고하실 건 압류 신청하실 때 제세채무자 진술최고서를 함께 제출하고 추가 송달료를 납부하셨다면 각 제세채무자들에게서 진술최고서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제출하지 않는 경우가 꽤 있는데 그럴 땐 은행에 방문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압류를 통하여 전액 회수가 되면 참 좋을 테지만 대부분 그렇지가 않죠. 여기서 김 실장과 나홀로 소송에서 실패하시는 분들과의 차이가 생깁니다. 물론 이미 압류에서 실패한 경험이 있는 채권은 김 실장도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여야 합니다. 제 노하우를 다 말씀드리면 제가 이 일을 하는 의미가 없으니 겉핥기로 팁만 드리겠습니다. 채무자에게 압류 사실과 변제 의사를 만들어주기 위해 독촉을 진행해야 하고 추가 압류할 대상을 수시로 방문 또는 조사하여야 합니다.
주기적으로 독촉하고 방문하여 끊임없이 변제 의지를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요. 채무자가 괴롭고 힘들고 하루 종일 채권자 생각만 나게 만들어야 합니다. 압류뿐만이 아니라 다른 방법도 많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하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면밀히 검토해 보겠습니다.